근데 이거 따듬는 데 시간이 걸려갖고.
금방 해줄게. 예. 이것도 넣는다. 아유.
좀 이따 몇, 자, 얇은 거 하나 섞어주면 손가락 얼마나.
됐어, 언니. 아니야, 오천 원짜리 하나 있어.
그래도 옆에서 사진도 찍어줘. 병원에 갔다 오면서.
병원 가려고?
응? 아니, 갔다 왔어요, 지금.
갔다 오시는 거야?
집에 가려고. 우리 아저씨 이걸 좋아하셔서.
어. 가서 멍게 비빔밥 해갖고 언니 점심 때 드셔.
그러니까.
이게 맛있어. 세 마리 언니, 일곱 마리에 이만 원 갖고 왔는데.
많이 기다려야 돼. 삼촌 계산이요?
카드야?
아니, 아니.
멍게는 언니 키로에 사천 원 하시면 돼요. 이 킬로그램 오백이 언니 한 바구니가 만 원입니다.
나 이따 그거 다 담아줘요.
응, 언니. 나이 드신 분들 언니 만 원.
얼마예요? 그래서 오면 언니 없으면 썩.
어. 자, 이렇게.
아니, 그 아줌마가 물어보길래.
언니 쭈꾸미 꺼냈어? 쭈꾸미 꺼냈어, 언니? 했어? 어.
네, 잠시만요. 그 다음에 이만 원.
어. 이만 원짜리. 그 정도면 언니 한 삼만 원 좀 넘을 것 같은데. 그 일 킬로그램가 좀 넘어요. 아니면 언니 괜찮으시면 이거 아침 사장님 검정봉투 하나요.
어디 가서 모임하거나 되도록이면 단체 생활을 조금 줄이는 게 좋고 집에 있는 거지. 조금 언니 조심하라고 할 때는 나라를 생각해서 좀.
아, 멍게 키로에 오천 원짜리 오늘 사천 원 드립니다.
오천 원짜리 두 개만 더 담아주세요.
이게요?
예.
이만 원짜리 하나 내가 기다리고 있어.
이만 원짜리요?
고등어입니다. 오천 원.
이만 원짜리요?
여기.
엄마 그냥 이렇게 들고 가실래?
이게 언니 거야.
아, 국내산입니다. 갈치요. 아, 쭈꾸미 납치입니다. 멍게 세 개요.